이제 요런 색깔 바닥 위에 생기는 그림자이기 때문에요. 같이 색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미리 바닥색을 해놓고서 그림자를 올리셔도 괜찮고요. 두 개를 이렇게 혼합하셔서 색감을 표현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십일 차시고요. 이제, 어, 가로수도 그려봤고, 그다음에 하늘, 다양한 하늘도 그렸고요. 음, 지금 십일 차시부터 십오 차시까지는 이제 거리에서 재미를 주는 요소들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어, 산책하다가 만난 그, 어, 의자? <laughs> 의자 모양이 생각보다 큽니다, 사이즈가. 네, 그래서 잠깐 앉아서 쉴 수 있는 용도이면서도, 어, 주사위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육면체의 응용 형태이면서도요, 정확하게 육면체죠. 네, 육면체의 응용 형태인데, 요 이제 그 수를 나타내는 이 동그라미 형태를 그리는 것이, 어, 가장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서리가 완전히 뾰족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딱 끝나지 않고, 어, 끝이 굉장히 이렇게 둥글게 끝나기 때문에 형태를 잡아두시고 난 이후에 요 끝을 둥글리면서, 그리고 중간면 꺾어지는 요런 면들을 표현하시는 거에 조금, 어, 더 신경을 한 번 더 써주셔야지 되는 그런 물체입니다. 그러면 스케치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하실 때 색연필을 길게 잡으시고요. 이제 연하게 움직여 보, 최대한 긴 선으로 연하게 움직이시다가, 어, 요 선에서 확정! 그렇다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 진하게 들어오시면은 좋습니다. 이때 좀 선이 얇게 나오도록 색연필을 돌리시면서 사용, 좀 날카로운 부분을 계속 찾아서 사용을 해보시고요. 너무 짧게 이렇게 툭툭 틱틱 틱 이렇게 끊어가는 선들로 스케치를 하시게 되면 어, 선이 널, 늘지 않을 뿐더러, 어, 좀 더 깨끗하게 스케치를 하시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다소 어색하시더라도 최대한 긴 선들을 이용하셔서 자꾸 선을 긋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두고요. 이제 좀 진하게 들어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육면체를 그려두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요 위에 올라오는 요 원들, 숫자를 표시하는 원을 그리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원은 뭐 어떻게 원이 옆으로 돌아가도 항상 똑같기 때문에요. 맨 윗면에 생기는 원들은 수평선을 장축으로 하는 타원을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을 잡아두시고요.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해서 같은 간격 세 개, 그 다음에 요 짧은 대각선을 중심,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세 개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슬쩍 어느 만큼 오면 좋을지 위치를 정해보시고요. 이 사이즈도 아무래도 여기가 살짝 맨 앞에 있는 타원이 가장 크고 뒤로 갈수록 조금 작아지도록 표현을 해주시면, 어, 원근감을 느끼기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세 번 타원으로 돌리시고 중심 찾고 양옆을 둥글게 굴려주신 다음에요. 앞, 뒤 순서로 그리셔야, 어, 예쁜 타원을 그리기가 수월하십니다. 지금은 아직 정확하게 하시기보다, 어, 두세 번 타원으로 위치를 잡아두시고요. 조금 더 커지거나 조금 더 작아지거나를 요 나머지 이제 원들을 그려지는 거에 맞춰서 다 길이 조정을 하실 필요가 있어서 너무 자세하게 그리지 않습니다. 이쪽 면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대각선을 긋습니다. 대각선을 그어보시면 여기가 이 원, 이 면의 사각형 면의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원이 그려질 자리를 이제 기울기에 맞게 사각형을 해두시고요. 긴 대각선을 장축으로 하는 타원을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금 네 면에 네 개의 원을 그리셔야 돼서요. 요 기울기에 맞춰서 미리 원이 들어올 자리에 사각형을 먼저 그려두겠습니다. 어, 그 너무 흐리게 보이실 것 같아서 조금 진하게 해보고 지우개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들어올 자리를 미리 해두시고요. 가이드로 사각형을 그려 놓으시고 이쪽과 같은 방법으로 대각선을 그어줍니다. 그럼 중심 찾기가 훨씬 수월하고요. 이쪽 면으로 비껴보고 있기 때문에 긴 선, 대각선의 긴 선을 장축으로 하는 타원을 그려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치 여기서는 이렇게 장축이 서 있는 느낌의 원 같은데요. 자를 대고서 자세히 살펴보시면 기울기에 맞춰서, 옆면의 기울기에 맞춰서 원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진하고 조금 원 느낌이 다르다 하시는 거는 아무래도 여기를 처음 스케치 하실 때 각도에 미묘한 차이가 있으면 여기도 조금씩 달라지게 되니까요. 어, 사진을 참고하시되 그려놓은 육면체 안에서의 기울기를 따라가셔야 자연스럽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잡아두시고요. 멀리서 위치가 어떤지 한번 확인하시고 난 이후에, 어, 원을 자세하게 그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이기 때문에요. 이 안쪽을 이렇게 채워서, 어, 채색을 미리 해두셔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림자 위치가 애매한데요. 어, 왼쪽에서 빛이 들어와서 이쪽 오른쪽으로 그림자가 떨어지도록 임의로 설정을 하고 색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검은색 한 가지로만 하셔도 괜찮고요. 어, 조금 쿨 그레이라든지 약간 블루빛이 섞여 있는 색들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어, 이 회색에서 느껴지는 색들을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기에 뭐 약간의 보라색을 섞으셔도 좋고 뒤에 있는 풀의 영향을 받아서 뭐 조금 그린 느낌이 나는 어떤 회색을 섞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회색을 바탕으로 검은색, 뭐 진한 쿨 그레이를 바탕으로 하셔서 조금 더 변화 있게 색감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런 천육십칠 번 구십 퍼센트 쿨 그레이입니다. 아주 어두운 물체가 아니기 때문에요. 긴 선을 이용하셔서 어두운 면 먼저 색을 깔아두시고 밝은 쪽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 함께하는 매일매일 드로잉에서도 설명드렸듯이요. 한 가지 색으로 거의 마무리를 하실 거다. 주조색을 정하셔서 그렇다면 어두운 부분을 먼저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색연필이 낼 수 있는 어둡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요. 어, 밝은 곳에서 예상보다 너무 진하게 들어오시면 어두운 곳에서 더 이상 낼 수 있는 그 명도의 단계가 없기 때문에 항상 조금 색깔의 수를 적게 하시면서 단일색으로 가시는 경우에는 어두운 면 먼저 충분히 어둡기에 단계를 내주시고 밝은 쪽으로 가볍게 넘어가셔야 어, 작업, 그림을 그리기가 훨씬 쉽습니다. 여기가 반사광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아주 미묘하지만 그래서 요 밑에를 조금 더 밝게 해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이제 하시면서 외곽선을 너무 이렇게 확 정확하게 끊어버리셔서 마치 그 색종이 잘라 붙인 것 같은 느낌이 아니면은 더 좋겠습니다. 네. 왜냐면 물론 어둠 안에 들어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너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좀, 어, 차가운 느낌도 강하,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외곽의 스케치를 물론 정확하게 해두셨지만 면을 채색하시면서 조금 뭐 얼룩이 생기셔도 좋고, 어, 요 위쪽 부분에서 진해서 조금씩 그라데이션 하셔서 밑부분이 살짝 반사광으로 향해 가는 부분이 조금 더 밝게 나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균일한 힘의 세기의 선들로 차분히 그리면서 한 방향으로 그리면서 면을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사진보다 지금 삼, 사, 여기가 삼, 사, 오 번 면, 어, 어두, 그늘과 그림자의 색감이 사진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나오셔야 빛 느낌을 내기가 수월하십니다. 그림자까지 한 번에 이어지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색연필을 길게 잡으시고요. 여기서부터 짧은 선, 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짧은 선에서 최대한 긴 선까지 천천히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차분하게 조밀한 간격, 간격이 벌어지시면 다시 들어가서 메우시고요. 한계치가 오셨다 그러면 그냥 선 방향을 살짝 바꾸시면서 그래도 조밀한 간격은 유지, 그리고 힘의 세기를 그대로 비슷하게 유지하신 상태에서 나머지 면들을 채우셔야 비교적 고른 면으로 얻으실 수, 그 색면을 얻, 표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야. 비교적 균일한 색면으로 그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 밑에서 올라오는 반사광이 있기 때문에요. 이쪽 끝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체의 외곽선이 이제 딱 끊어지기 때문에, 어, 색연필을 이렇게 돌리면서 쓰기가 어렵습니다. 구불구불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요. 어, 그렇지만 너무 이렇게 쫙 끝나지 마시고, 어, 맹이는 제일 가벼워야지 되기 때문에요. 색연필을 정말 길게 잡으시고 제일 끝에 그 다음에 힘을 최대한 빼시고, 여기는 좀 앞에 부분은 색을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뒤에서부터 천천히 색을 써서 앞쪽으로 나오시면서 더 힘을 빼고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약간 다른 색깔을 섞을 거니까요. 요 정도로 해서 기본 톤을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나와서 한번 보시고요. 반사광이 너무 밝지 않은지 한번 확인을 해두시고, 너무 밝다 싶으시면 다시 반사광부터 해서 그림자까지 한 번에 채색을 해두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그림자가 시작하는 부분에서 한 번 더 진하게 잡아주시고요. 이거는 구백삼십육 번 색입니다. 그래서 부분 부분 너무 이제 회색으로 끝나는 게 아쉬워서 조금 색감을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반사광 부분에 구백오십육 번을 아주 흐리게만 슬쩍 넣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부분이 이제 허전해서 살짝 초록색으로 풀느낌만 조금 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십이 번입니다. 꼬불꼬불하게 쓰시는 선들로 뭐 어디 풀을 얼마큼 그려야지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고요. 그리고 짧게 시작하셨다 점점 커지고 다시 점점 작아지는 선들로 가벼운 배경의 느낌만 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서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여기 밝은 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밝은 색과 밝은 색이 맞붙는 부분, 그 다음에 요 뒤 배경에서의 어두운 부분과 맞붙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뒤에 있는 화단의 풀과 요 주사위 모양의 의자가 더 앞으로 나와 보이게, 그러니까 다른 곡 좀 두 개의 위치를 느끼게, 공간을 더 느끼게 하시려면 이런 진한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 주셔서 대비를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짧게 쓰는 선, 점점점 길게 사용하시는 선 복합적으로 그려보시고요. 더 자세하게 그리실 수 있는 역량이 충분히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파리들을 또 조금 자세하게 모양이 보이도록 이렇게 밑색을 좀 깔아두시고 이파리들을 몇 잎 정도, 네, 몇 개 정도는 어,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는 제일 진한 초록색 구백팔 번 다크 그레이입니다. 네. 뒤로 이제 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 진한 초록색을 쓰시고, 어, 갈색 계열을 덧칠하셔가지고 좀 채도를 낮추시면서 더 어둡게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비비는 선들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리시면서 우연히 남게 되는 뭐 이런 흰색들을, 어, 좀 살리셔서 오히려 빛받아서 반짝이는 느낌으로 표현을 하셔도 좋습니다. 꼭 다 덮어야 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리시면서 적절하게 우연히 남는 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하고 났더니 요 앞에가 너무 허전합니다. 붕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바닥에 살짝 바닥색을 넣어볼까 합니다. 근데 이제 하시다가 보면은 요 이제 블럭을 또 막 다 그리게 되십니다. 근데 이제 잘못해서 기울기를 약간 착각해서 그리시게 되면은 갑자기 바닥이 다 일어나서 올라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요. 어, 색감만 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꼭 그 블럭의 느낌을 내고자 하신다면 여기 같이 기울기 따라오시면 좋고요. 정확하게 모두 다 안 그리셔도 좋습니다. 이제 요런 색깔 바닥 위에 생기는 그림자이기 때문에요. 같이 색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미리 바닥색을 해놓고서 그림자를 올리셔도 괜찮고요. 두 개를 이렇게 혼합하셔서 색감을 표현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